도쿄에는 디즈니가 두 개, 입장권 말고 DPA, SP는 또 뭐지? 적지 않은 비용, 시간이 드는 디즈니, 공부까지 해야 하나 고민된다면 디즈니씨 신규 테마구역 판타지 스프링스를 포함해서 랜드와 씨 두 곳을 모두 다녀와 비교한 솔직한 후기와 디즈니가 처음이라도 알차게 즐길 수 있는 꿀팁까지 모두 담아 쉽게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말고 영상만 따라오세요. 먼저 디즈니랜드와 디즈니씨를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보통 디즈니를 첫 방문하거나 아이 동반 여행에는 디즈니랜드를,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디즈니를 가봤거나 스릴 있는 어트랙션을 타고 싶다면 디즈니씨를 추천하는데요. 두 곳을 더 자세하게 비교하자면 도쿄 디즈니랜드는 미국 외에 만들어진 첫 해외 분점인 만큼 오랜 역사를 가진 곳으로 신데렐라의 성을 대표로 클래식한 디즈니 콘텐츠를 만날 수 있는데요. 퍼레이드부터 굿즈까지 전통적인 디즈니 캐릭터를 경험하기 좋고 애니메이션 속에 들어간 듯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디즈니 하면 떠오르는 퍼레이드도 낮과 밤이 모두 다른 매력이고 짧지만 메인 성을 배경으로 불꽃놀이까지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역사만큼 아무리 관리가 잘 되었다고 해도 낡게 느껴지는 시설과 구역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었는데요. 어트랙션도 아이들까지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기구 위주로 누군가에게는 스릴 있는 어트랙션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디즈니씨는 전 세계 디즈니 중 최초이자 유일한 바다를 주제로 꾸민 해양 테마파크로 이국적인 항구와 해안을 중심으로 낭만적이면서도 모든 테마구역들이 웅장한 규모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랜드에 비해 어른을 대상으로 한 스릴 있는 어트랙션도 더 많습니다. 특히 메인 야간쇼는 무려 900억을 투자한 대규모 스케일 공연으로 물 위에서 레이저와 불꽃 등 360도로 아름다운 공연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디즈니랜드에 비하면 전통적인 디즈니 캐릭터 콘텐츠가 적고 기념품 굿즈도 랜드에 비해서는 종류가 적다고 느껴졌는데요. 그래도 24년 6월에 신규 테마구역 판타지 스프링스를 오픈하여 겨울왕국, 라푼젤, 피터팬의 신규 어트랙션과 굿즈를 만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아기자기하고 클래식한 디즈니 분위기를 원한다면 랜드를, 독특한 컨셉과 웅장하고 화려한 분위기의 디즈니를 만나고 싶고 새로운 테마구역을 경험하고 싶다면 디즈니씨를 추천드립니다. 디즈니랜드와 디즈니씨는 각각 입장권을 구매해야 하는데요. 1일권은 파크 개장 시간부터 하루 종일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며 입장권 한 장으로 입장뿐 아니라 테마파크 내의 모든 어트랙션을 이용할 수 있어 쉽게 말해 입장권이 자유이용권입니다. 단, 디즈니씨에서 2024년 6월 오픈한 새로운 테마파크 구역은 입장권뿐 아니라 유료 패스를 추가 구매하거나 선착순으로 무료 패스를 취득해야만 입장과 어트랙션 탑승이 가능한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장권 가격은 시즌과 요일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도쿄 여행 일정 안에서도 가격을 잘 비교하여 가장 저렴한 날에 디즈니를 방문하는 일정으로 계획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입장권 구매는 도쿄 디즈니 리조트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하고 여행 상품 구매 플랫폼에서 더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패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낯선 용어 때문에 디즈니 준비를 가장 복잡하게 만드는 것 같지만 사실 패스는 디즈니에서 더 알차고 즐거운 경험을 위한 제도입니다. 물론 디즈니는 어디를 가든 계획 없이 가서 구경만 해도 좋지만 1년 내내 파크 내 방문객이 가득하여 어디든 대기가 많은데요. 이 패스들로 대기 시간을 줄이고 질서를 만들기 위한 제도입니다. DPA는 유료이지만 DPA도 수량이 한정되어 선착순 구매 가능하고 나머지 무료 패스도 선착순, 랜덤 추천 방식입니다. 저희가 실제 파크에 입장하자마자 선택한 패스 예시를 보여드리며 패스 취득에 주의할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4가지 패스 모두 수량이 한정되어 있고 방문 전에는 미리 취득 불가하고 파크 내부로 들어가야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패스를 위해 디즈니 오픈런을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주의할 점은 패스별로 각각 한 번에 한 개만 취득 가능하고 취득 후 2시간 뒤 또는 사용한 이후에 다시 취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외적으로 유료인 DPA만 어트랙션 1개와 퍼레이드나 공연 1개를 동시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곳에 적용되지 않고 평균 대기시간 긴 어트랙션 위주이고 각 패스로 이용 가능한 대상 시설도 각각 다르고 수시로 변경되니 방문 전날 미리 홈페이지에서 패스별 해당 시설을 살펴보고 어떤 패스로 어떤 시설을 택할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패스 취득을 위한 작은 꿀팁을 드리자면 패스 신청하고 당첨되고 나면 알람을 2시간 뒤로 설정해 두는 건데요. 계속 시계를 볼 필요 없고 잊어버릴 일 없어서 좋았습니다. 방문 전 패스별 어떤 어트랙션을 선택할지 우선순위와 동선을 계획하기 위해 어트랙션을 먼저 살펴봐야 하는데요. 참고하기 좋은 각 파크별 인기 어트랙션을 정리해봤습니다. 놀이기구에서 느끼는 스릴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표시한 스릴의 종류는 강한 속도나 흔들림, 운행 중 낙차 등이 있는 기구입니다. 앞서 소개한 대로 24년 6월 디즈니씨 신규 구역 판타지 스프링스의 겨울왕국, 피터팬, 라푼젤 관련 신규 어트랙션 4종과 각 테마별 레스토랑과 굿즈샵이 오픈되어 높은 관심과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너무 많은 인원이 몰려 안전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한을 두어 현재 이 구역은 유일하게 입장권만으로는 입장과 이용이 불가합니다. 디즈니씨 신규 구역의 입장 방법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신규 어트랙션 4개 중 하나라도 위의 방법 중에서 취득해야 하고 어트랙션 탑승권이 없다면 신규 테마구역 입장 자체가 불가합니다. 저희는 정식 오픈일보다 며칠 앞서 pre-open 기간에 다녀왔는데요. 당일 파크의 정식 오픈 시간인 9시보다 2시간이나 일찍 도착하였고 실제 입장은 1시간 뒤인 8시쯤 시작하여 파크에 입장하자마자 도전해서 운이 좋게 라푼젤 어트랙션의 무료 SP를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SP 취득 시점에 이미 겨울왕국의 유료 DPA는 매진이었는데요. 모든 어트랙션의 인기가 높아 유료 DPA 구매도 쉽지는 않지만 중간에 취소되는 패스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 입장 후 바로 취득하지 못했다면 중간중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번 도쿄 디즈니가 디즈니 테마파크 첫 방문이었는데요. 초심자의 시선으로 디즈니를 알차게 즐기는 꿀팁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방문 전 필수로 해야 하는 것은 디즈니 리조트 앱 설치인데요. 디즈니랜드와 씨 모두 입장할 때 앱에 등록된 입장권 QR코드를 스캔하고 들어가니 입장권까지 미리 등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입장권을 구매했다면 따로 등록할 필요 없습니다. 입장 후에도 테마파크 내부 지도와 함께 내 위치 확인이 가능하고 어트랙션의 실시간 대기 시간과 퍼레이드, 행사의 시간과 위치 등을 모두 확인할 수 있어 동선과 계획을 짜는데도 필수인데요. 앞서 소개드린 패스를 빠르게 취득하기 위해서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일행이 있는 경우에는 미리 그룹을 지정하면 파크 방문 당일에 모든 시설을 이용할 때 일행이 함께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유일한 유료 패스인 DPA는 결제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앱 내에 결제 카드가 등록되어 있다면 바로 구매 가능하지만 공식 홈페이지에서 입장권을 구매하지 않은 경우에는 카드를 미리 등록해도 오류가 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앱 결제 외에 파크 내 인포메이션 센터에서도 구매 가능한데요. 단 현장의 줄이 길어 기다릴 수 있으니 빠른 구매를 원하는 분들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입장권을 구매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랜드와 씨는 서로 근처에 위치하여 두 곳 모두 가는 방법은 크게 전철과 버스인데요. 전철을 탄다면 디즈니 모노레일도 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창문부터 손잡이, 좌석 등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디즈니 세계로 들어가는 설레는 마음을 시작부터 느낄 수 있는데요. 특히 리조트라인 1일권을 구매하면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티켓을 선택할 수 있고 사용 후 간직할 수 있어 좋은 기념품이 되어줍니다. 디즈니랜드와 디즈니씨 모두 입장부터 엄청난 대기줄로 유명한데요. 정식 개장 시간보다 최소 30분 일찍 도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저희는 디즈니씨를 방문한 날 정식 개장 시간인 9시보다 무려 2시간이나 빠른 7시쯤 도착했는데도 이미 저희 앞에 줄이 꽤 있었고 실제 입장 시작도 8시쯤이었습니다. 오픈런 꿀팁은 가벼운 돗자리나 깔고 앉는 것을 준비하면 좋고 간식과 아침을 챙겨와 기다리는 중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테마파크 내부는 어트랙션뿐 아니라 식당, 카페도 대기줄이 긴 경우가 많아 입장 전 간식과 먹거리를 미리 준비해 오면 좋은데요. 물이나 간식, 삼각김밥이나 샌드위치 같은 간편한 먹거리는 반입 가능하지만 도시락은 내부 반입이 불가하니 참고해주세요. 식사는 인파가 몰리는 일반적인 시간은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랜드와 씨 모두 야외 시설이 많아 당일 날씨도 많이 신경 쓰이는데요. 저희는 실제로 디즈니씨를 방문한 날은 아주 맑았고 랜드 방문 날은 아침부터 정오까지 비가 많이 오는 날이었습니다. 엄청난 비로 8시에 도착했음에도 대기줄이 적었고 대신 실제 입장 시간도 9시로 기다리는 시간은 비슷했습니다. 궂은 날씨로 시설도 더욱 점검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인 듯 했는데요. 가장 인기 있는 어트랙션인 미녀와 야수로 달려갔지만 일시 점검 중으로 10시쯤에야 정상 운행되었습니다. 그런데 덕분에 저희는 인기 어트랙션을 10분 만에 탈 수 있었는데요. 미녀와 야수 어트랙션의 정상 운영을 기다리며 근처에 있는 구역에서 계속 확인했는데요. 덕분에 운행이 시작되었을 때 바로 알 수 있었고 대기줄이 생기기 전에 바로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희 경험으로 봐서는 날씨에 따라 오픈런 시간을 조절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테마파크에서는 귀여운 캐릭터 간식을 사먹는 즐거움도 있는데요. 특히 레스토랑 외에도 파크 곳곳에서 눈에 가장 많이 띄는 팝콘은 판매하는 장소에 따라 다양한 다른 맛의 팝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팝콘도 맛있지만 인기 있는 디즈니 캐릭터로 만들어진 팝콘통도 인기가 높아 시기와 시즌마다 다양한 팝콘통이 출시되는데요. 통 가격에는 팝콘도 포함되어 있어 팝콘을 통에 담아받을 수도 있고 따로 분리해달라고 요청하면 두 개의 팝콘을 받게 됩니다. 다른 유명 간식으로 깜찍한 비주얼이 돋보이는 알린모찌가 있는데요. 초코, 딸기, 바닐라 세 가지 맛의 찰떡 아이스크림입니다. 지금까지 도쿄 디즈니랜드와 디즈니씨의 이용 후기와 미리 알고 가면 좋을 꿀팁을 모아 소개드렸습니다. 낯설고 복잡한 패스와 엄청난 오픈런 소문에 사실 가기 전에는 저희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실제 경험한 두 곳 모두 도쿄 여행지 중에서 가장 기억 남는 여행지로 꼽을 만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준비하고 당일에는 그 공간과 분위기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며 여러분만의 꿀팁과 개인적인 후기도 궁금하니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